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미국 연방 대법원에서 트럼프 면책 특권을 인정하는 판결을 내렸어요. 십일월 오일 날 대선 투표일이니까 이거는 선거 개입이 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미국 민주당 유태 정권은 어떻게든 예전 거라도 죄를 끌어내서 트럼프를 깜빵에 보내고 싶었는데 잘 방어해냈고 아직도 재판을 몇 건 하고 있는데 대선 이후로 재판을 연기하겠다는 거예요. 부분적 면책특권. 트럼프는 대권 가도가 열린 거죠. 법적인 문제, 사법 리스크는 끝난 거죠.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되면 만약에 떨어진다면 깜빵 가겠지만 대통령 확정이라고 얘기하긴 힘들어요. 개표 부정도 굉장히 의심이 되는 정황이 많았거든요. 이전에 대선 때. 근데 이걸로 인해서 일반 시민들은 트럼프가 사법 리스크, 법적인 문제를 다 클리어했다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판결이에요. 트럼프한테는 유리하죠. 더 이상 법적인 거 가지고 민주당 바이든 캠프에서 트럼프 공격하기는 힘드니까 이미 재판은 선거 이후에 하는 걸로 판결이 났으니까 그러면 트럼프는 쉽게 대권 가도를 달릴 수 있게 되겠죠. 근데 제가 미국 한인타운에 있는 한인들 주변 미터로 이십 대부터 한 팔십 대까지 제가 다 물어봐요. 한국 정치에 대한 얘기, 미국 대선에 대한 얘기. 그러면은 팔, 구십 퍼센트가 트럼프 찍겠대요, 이번에. 한인 교포들은 민주당 강세 지역이었는데 원래 고학력자나 고소득자 많은 지역이 미국 민주당을 찍는 분위기가 형성돼 있었어요. 그리고 저소득 지역, 노동자, redneck, 저교육, 저소득 백인들이 많이 사는 트럭 타고 다니는 시골 동네 이런 데는 트럼프다. 프레임이 잡혀 있었는데 지금은 바이든 미국 민주당 정권 너무 못해서 민주당 인기 있는 지역도 트럼프를 찍겠대요, 많이. 그리고 국내 정치에 대해서도 한국에 대해서도 물어보면 이재명 찍겠다는 사람들이 한 팔십 퍼센트 돼요. 한인 교포들 사이에서도. 이십 대 대선 때 육십 퍼센트 이상 재외 국민들이 이재명을 찍었었죠. 이재명이 재외 국민들 사이에서는 압승이었는데 이번 윤석열 정권 이 년 겪어보니까 더 민심이 안 좋아졌죠. 한 팔십 퍼센트 한인 교포들은 이재명 찍겠대요. 투표권이 있는 이십 대에서 한 팔십 대 정도 물어보면. 미국 월스트리트 금융가를 꽉 쥐고 있는 유태 권력의 대빵이 트럼프 지지 선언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얘네들도 알죠. 미국 민주당이 전 세계를 전쟁으로 자꾸 이끌어가고 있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금융자본, 유태 권력들은 정치적인 국제 정세를 쥐락펴락하는 유태 권력 쪽과 대립각을 보이면서 돈을 선택하게 된 거죠. 트럼프가 되는 게 국제 유가도 안정되고 주가도 안정적으로 오르고 경제도 괜찮거든요. 진짜로. 트럼프 임기 사 년간 실제로 경기 좋았거든요. 안정적이었고 주가도 안정되고 러시아 미국 관계 좋았고 트럼프가 자금력도 떨어지지 않아요. 게다가 트위터 X를 일론 머스크가 사버렸는데 트럼프 계정도 복구시켜주고 친공화당이에요. 원래 일론 머스크가 유태계랑 관련이 없거든요. 아무런 커넥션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유태 권력이 싫어해요. 테슬라는 광고를 안 해요. 여러분 테슬라 티비 광고 본 적 있으세요? 전 세계에서 없습니다. 어디에도 광고를 안 해요. 언론사 워싱턴 포스트, 엔비씨, 씨엔엔 유태 권력들이 장악하고 있는 언론에 광고를 안 합니다. 그래서 유태 언론들도 싫어하죠, 일론 머스크를. 게다가 공화당 지지고 유태 권력 별로 안 좋아하고 할 소리 딱딱하고. 왜냐면 일론 머스크는 남아공 국적에 캐나다 국적이었다가 미국 시민권을 취득해서 삼중 국적자예요. 그래서 유태 권력과 전혀 커넥션도 없고.
작년부터 전기차 불나면 안 꺼진다, 전기차 위험하다 그러는데 전기차의 화재 발생 비율은 화석연료 쓰는 차들 비해서 훨씬 낮아요. 그러니까 소수의 전기차 화재 사건을 굉장히 부각시켜서 보도를 하면 엄청 불이 잘 나고 터지는 것처럼 보이는 건데 그게 유태 언론이 프레임을 씌우는 거죠. 제일 불이 잘 나는 유종의 차가 하이브리드 차가 제일 불이 잘 나요, 원래. 실제로 데이터가 있으니까 가장 불이 많이 나는 유종이죠. 하이브리드가 십만 대당 삼천사백 대, 가솔린 디젤 차 십만 대당 천오백 대, 전기차가 십만 대당 이십오 대 화재 나는데 거의 안 나는 수준이에요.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랑 비교해보면 하이브리드가 제일 불 잘 나는데 일제 차들이 하이브리드가 세죠. 도요타, 혼다 얘네들이. 일본은 아직 전기차로 대응해 나갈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시간 벌게 해주려고 전기차 불만이 난다, 테슬라 일론 머스크도 조질 수 있고 그렇게 세계 여론을 조성하고 있다는 거는 인식하고 계세요. 유태의 권력이 일본 자민당 정권하고 진짜 오래전부터 짝짝꿍이에요, 원래. 일본 도요타가 전고체 배터리를 상용화, 완전 대량 생산 가능하게 될 때까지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꾸 전기차 안 팔리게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데 유럽은 이미 전기차 시대로 급속히 다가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트럼프가 승기를 잡았고 일 차 대선 토론 보니까 압승이에요. 더 이상 왈가왈부 할 것도 없고 카바 쳐주지도 못하더라고요. 씨엔엔이다, 워싱턴 포스트다, 에이비씨, 엔비씨 유태 언론사들도 이거 너무 말도 안 되게 처발라 버려가지고 트럼프가 바이든을, 바이든 할아버지고 완전 치매다, 의혹이라고만 믿고 있던 사람들이 확신을 내리게끔 해주고 카바도 못 쳐주더라고요. 트럼프가 거짓말을 많이 했다 하고 있지. 근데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후보 교체하라, 바이든으로 못 간다. 그런데 바이든의 다음 주자 정도로 밀 수 있는 게 개빈 뉴섬 정도인데 캘리포니아 주지사. 걔는 젊고 잘생겨서 캐릭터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걔는 캘리포니아 주 관리를 너무 못했어요. 개판으로 해놔서 여론 안 좋고. 또 하나 리스크가 큰 게 예전에 자기 친구 부인이랑 불륜을 해가지고 그거 사죄 기자회견도 했었고, 그래서 트럼프를 깔 명분이 안 생겨요. 왜냐면 더 더러운 짓을 했으니까. 트럼프야 젊어서 포르노 배우랑 잘 수도 있지, 돈도 많은데. 그게 더 나쁠까? 친구 부인이랑 불륜한 게 더 나쁠까? 그러면 민주당에서 트럼프의 도덕성을 공격해왔던 명분이 사라지는 거죠. 불투더륜이죠. 뉴섬 십일월 오일 선거면 거의 사 개월 남은 상황에서 선수 교체를 해서 과연 개빈 뉴섬을 트럼프 수준으로 경쟁 상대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아무리 거대 주류 언론들이 장악을 하고 있어도 힘들다 이거죠. 조국을 이재명 급으로 키워주기 작업 한국의 친일 매국 언론들이 일심동체로 했지만 계속 실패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 개월 안에 트럼프 넘어서게끔 캐릭터 만드는 거 힘들어요. 그거 외에도 계속 터질 겁니다. 개빈 뉴섬이 두 가지 의혹 문제가 있지만 그거 외에도 계속 터질 거라고요. 검증이 안 됩니다고요. 그래서 가족회의를 했대요. 가족회의를 해서 계속 대선 끝까지 가야 되나 완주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더니 애들이 내린 결론이 대선 완주로 결론을 내렸어요. 바이든 여사 계속 싸울 것. 바이든 대통령 대선 완주에 힘을 실었어요. 티비 토론 폭망 후폭풍에도 완주 의지를 보였어요. 트럼프가 훨씬 깨끗해요, 바이든의 가족들보다. 헌터 바이든 아들이 범죄 의혹도 많고 재판도 많고 제 아버지가 대선 떨어지면 자기 백 퍼센트 깜빵 가거든요. 그래서 정신없는 아버지를 막 꼬신 것 같아요. 끝까지 완주하시라고. 파이팅! 잘 됐죠. 트럼프는 정신줄 나간 할아버지 갖고 놀기 편하죠. 근데 트럼프는 아직도 골프도 잘 치고 정정하더라고요.
개빈 뉴섬도 힘들어 보이고 미셸 오바마 설도 있고 카멜라 앤더슨 흑인 여자도 물망에는 오르고 있는데 카멜라 앤더슨도 별로 평이 안 좋아요. 흑인 표밖에 못 얻을 것이다, 이런 평가가 지배적이에요. 트럼프는 평생 술 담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답니다. 마약도 해본 적이 없고 건강관리도 되게 잘하고 되게 악마고 불량한 삶을 살아온 것 같은 이미지인데 의외로 바이든, 오바마 이런 애들이 젊어서 마약하고 이랬지 술 담배하고. 트럼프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에 술 담배도 안 하고 마약도 안 해봤고 주변 사람들 가족들 절대 마약이나 이런 거 못하게 난리를 치고 콜라도 안 먹고 정말 손도 계속 닦는데요. 깔끔쟁이라서. 반전이죠. 이렇게 악마화로 프레임을 씌워놨으니까 유태 언론이. 미국 대선은 우리 한민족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미국 시민권자도 아니고 투표권도 없는데 왜 트럼프를 밀자 그러겠어요. 트럼프 정권에서 한 자리 차지하겠다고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진정한 의미의 보수 민족주의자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잘 되는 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국제 정세를 종합적으로 위해서 조망해보면 미국 민주당이 정권 잡으면 우리나라는 항상 폭망이었단 말입니다. 특히 트럼프는 유태 권력이 통제할 수 없는 독불장군의 돌연변이 캐릭터예요. 자기가 자기 돈으로 트위터에서 대통령 된 케이스라서 이재명 같은 케이스죠. 돈은 없지만 이재명은 민중들이 지지해주고. 그래서 죄가 없으니까 자꾸 옛날 거 뒤집어 까는 거예요, 트럼프. 바이든은 안 까면서. 대선 때부터 바이든과 아들 헌터 바이든 가족들 비리가 엄청났는데. 그래서 트럼프 정권이 창출되면 이재명 정권 창출 매우 쉬워지고요. 그리고 종전선언도 일사천리로 이재명 임기 초반에 결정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급속하게 한반도의 평화가 찾아오고 솔직히 기본 시리즈 이딴 거 안 해도 돼요. 종전선언하면 우리나라 주가 사천, 오천 쫙쫙 올라가고 전 세계에서 투자를 해줘요. 우리나라 한국 기업들, 중국, 동남아 여기저기 해외 공장들 인건비 때문에 많이 옮겨갔었는데 그거 다 come back come이에요. 다 북한의 공단 수십 개로 다 올라갑니다. 그러면 북한은 제로 상태에서 모든 걸 개발을 해야 되는데 한국말만 하면 다 취업됩니다. 취업 문제 일거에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종전선언하면. 출산율도 좋아지죠. 경기가 좋으면 당연히 선순환으로. 기본소득, 기본대출 이런 거 안 해도 엄청나게 좋아져요. 그래서 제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전 세계의 평화를 계속 깨우고 있던 게 유태 권력이었는데 걔네들 통제를 벗어난 상식적으로 판단 내리는 트럼프가 돼야지 우리 민족끼리 평화의 길을 열어나갈 수 있고 우리 민족도 떡상하는 거죠. 그러면 북한도 잘 살게 되고 이러면 북한은 매년 한 십오 퍼센트 성장 가능해요. 우리나라도 종전선언하면 매년 칠 퍼센트 성장 가능합니다. 이거는 제가 통밥으로 때린 것도 아니고 골드만삭스다 세계적인 컨설팅 경제 전문가들이 그렇게 다 예측을 했어요. 북한 최소 십오 퍼센트 성장 가능하다. 왜냐면은 남한은 예전에 이미 육십, 칠십 년대 때 경제를 성장시켜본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는 나라예요. 뭐 하나 개발하는 거에 이골이 난 신도시 하나 만든 거 뚝딱 만들고 공단 하나 만든 거 뚝딱 만들고 에스오씨 사회 간접자본 고속도로 철도 교량 놓는 거 후다닥 만듭니다. 개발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북한 개발시키는 거는 우리 기업들이 주도하게 되면 우리 기업도 돈 버는 거고 북한도 엄청나게 성장하는 거고, 그러면은 종전선언하고 이십 년 안에 세계 빅쓰리 안에 들 수 있어요. 우리나라 인구도 일억 넘을 것이고, 왜냐면 출산율도 당연히 올라가지요.
미국 트럼프 정권 되면 한국이 핵무기 너희를 보유하고 북한을 자체적으로 지켜라. 미군 철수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수차례나. 그러면 핵무기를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미군이 필요 없죠. 근데 제가 핵무기를 백 퍼센트 보유하는 걸 찬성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보수민족주의자로서 우리나라가 핵무기 보유하는 거는 좋아하는데요. 일본이 핵무기를 보유하겠다고 지네들도 설친단 말이에요. 하여튼 이재명은 협상의 마술사고요. 트럼프도 장사꾼 출신이라서 이성적으로 협상이 가능해요. 논리적으로. 문재인처럼 배후 세력이 있는 사람들, 바이든처럼 배후 세력이 있는 들은 협상이 안 되죠. 배후 세력이 하라는 대로 하는 꼭두각시들이니까. 근데 트럼프는 스스로 자기 혼자 판단 내려요. 이재명도 마찬가지고. 그러니 이재명의 배후 세력은 우리 민중들밖에 없으니 우리 민중들이 원하는 외교를 잘하겠죠. 트럼프랑 얘기 잘하고 서로 대화를 통해서 윈윈 결과를 내놓겠죠. 트럼프가 좋은 게 극렬한 반일주의자예요. 일본 싫어합니다. 엄청 싫어요. 한국을 훨씬 좋아하지.